안녕하세요, 모해입니다. 설악산 한계령으로 단풍 구경을 가고 있습니다. 날이 흐릿한 게 영 불안하네요. 재작년에 한계령에 단풍 구경 왔을 때 비가 꽤 와서 좀 아쉬웠거든요. 올해는 제발 비가 좀 안 와줘야 될 텐데 불안불안합니다. 원통 지나 44번 국도엔 아직 코스모스가 예쁘게 피어 있고요. 단풍도 예쁘게 물들고 있습니다. 한계령 올라가는 설악로로 접어들었는데요. 애석하게도 비가 내립니다. 비를 좀 맞는 건 괜찮은데요. 단풍의 아름다운 풍경을 예쁘게 영상에 담을 수 없는 것이 더 안타깝네요. 잠시 멈춰서 렌즈의 물방울을 닦아보지만 금세 다시 빗방울이 맺힙니다. 한계령 정상에선 비가 훨씬 더 많이 내려서 운전이 힘들 정도네요. 엉금엉금 기어 내려가서 필레약수터 방향으로 우회전합니다. 필레약수터 가는 길에 단풍이 너무 예쁜데 비 때문에 제대로 보여드리지 못해서 안타깝네요.
단풍이 너무 예쁜 곳에서 잠시 세워서 잠깐이라도 렌즈를 닦아봅니다. 잠시 세워서 렌즈를 닦아봤지만 효과가 30초도 못 가네요. 약수터 입구에서 바이크를 세우고 다시 한 번 더 렌즈를 닦아봅니다. 약수터 입구 단풍길은 완전 절정은 아니지만 그래도 꽤 이쁘네요. 비가 점점 더 와서 커피 한잔 하면서 잠시 기다려 보는데요. 도저히 그칠 기미를 보이지 않아서 그냥 비를 맞고 다시 출발합니다. 필레 약수터에서 나와 우회전해서 하추리 계곡 방향으로 향합니다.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또 비가 오고 설악산 단풍이 마음을 열어주지 않습니다요. 단풍의 절정과 맑은 하늘이 만나는 날 라이딩을 하는 것은 하늘이 허락해줘야 가능한 것 같습니다. <laughs> 단풍은 참 이쁘다. 그래도 단풍은 이쁘다. 하추리 계곡까지 마냥 예쁜 단풍길이 이어집니다. 하추리 계곡이 끝나는 부분에서 내린천을 만나게 되는데요. 기린면 쪽으로 내린천 따라 달려봅니다. 비가 좀 그쳐서 내린천 따라 달려 기린면 진동계곡 쪽으로 가보고 싶었는데요. 아, 또 비가 옵니다. 멀리 산허리에 걸쳐 있는 안개와 하늘을 보니 쉬 그칠 비 같지가 않아서 유턴해서 인제 쪽으로 방향을 돌립니다.
인제 방향으로 달리니까 하늘도 파래지고 비도 그치네요. 내린천 따라 단풍을 즐기면서 달리다가 졸음 쉼터 부근에서 내린천 가까이 내려가는 작은 길이 있어 한번 내려가 봅니다. 큰 망설임 없이 이런 길로 내려와 볼 수 있는 게 바이크 여행만의 매력이 아닌가 싶습니다. 합강정에 다다르기 전에 내린천의 단풍을 잠시 더 구경하고 갑니다. 소양강 옆엔 아직 코스모스가 한창이네요. 그냥 복귀하기가 조금 아쉬워서 홍천 공작산에 잠깐 들러봅니다. 수타사와 공작산 생태숲의 단풍을 잠깐 구경하고 가려고 해요.
영상 보아주셔서 고맙습니다.